에이오엠지 그쪽에 그 저 쌈디하고 그레이하고 외모 일 순위 가지고 서로 뭐 다툰다는 얘기.
래퍼.
래퍼 밋밋한데 코드가 개성 있고 잘생긴 거 아니야?
아니, 외모 외모.
그치.
어, 나 앞으로 고꾸라지는 줄 알았어.
코드가 질리지 않는 얼굴이지.
아, 근데 약간 다른 느낌이 있지. 완전 쌍꺼풀이 쌈디는 진하고 음.
어, 약간 다른 느낌이 있긴 해.
나는 무쌍이고.
무쌍, 무쌍.
그래서 아예 전혀 다르게 생겼어.
약간 한국형 잘생김이고 약간 유럽 애기 같은.
애기, 애기 느낌.
유럽 유모차에 있는 유럽 애기.
맞아, 맞아, 맞아.
아니 하이가 봤을 때 하이가 봤을 때 회사에서 진짜로 외모 일 등은 누군 것 같아?
음. 아 근데 약간 내가 기대하고 있는 게 짜증나네.
잠깐만 너도? 야 너도?
왜냐면 코쿤이 또 소개도 시켜줬고.
아니 나도 데리고 왔어.
아, 맞네.
하이가 그냥 해봐.
그래도
다 느낌이 다르긴 한 것 같아. 오빠는 좀 확실히 좀 친근한.
아니, 미스, 미스터 미스터 코드는
그 옛날에 우리 동네에- 아니, 아니.
그게 약간 소개팅 할 때 착하다랑 비슷한 거야.
옛날에 우리 동네
되게 착하시네요.
집 앞에 그 붕어빵 팔던 붕어빵 오빠 닮은 그런
옛날 옛날에도 이렇게 생겼다.
맞아, 맞아, 맞아.
느낌? 그런 느낌.
아니 잘생겼다기보다
붕어빵 오빠랑 붕어빵이래.
미스터 코 코는 여러 가지보다 얼굴에 진짜 그 다양한 애니메이션 캐릭터가 많아.
울라프 있었고 그 유령신부 남자.
아 유령신부.
그 빅터.
오 맞아 맞아. 다
약간 아바타 화장 지운 것 같기도 해.
도비 있었고.
아바타 아바타가 화장 지운 것 같기도 하고. 어. 그치. 줄, 줄 다 지운 것 같은 느낌이구나.
최악 아바타.
어, 그렇지.
아바타 들어봤어.
그치, 있어. 아바타 있어.
그러니까 보통 털없고 파충류는 다 들어봤어.
마르고.
새 쪽이랑.
아 좋다 오늘.
근데 미스터 코는 그
아니 오늘
명리형.
갑자기 몇 개야 지금.